안녕하세요. 골프다이제스트 주미입니다. PGA 투어의 트러블 메이커, 악동, 빌런. 누굴 두고 하는 말인지 아시나요? 바로 패트릭 리드입니다. 리드가 지난 1일 PGA 통산 9승을 달성했는데요. 이를 두고도 말이 많습니다. 오늘 온더북에선 패트릭 리드에 대해 집중 탐구해보겠습니다. 지난 1일 끝난 파머스 인슈어런스 오픈. 리드는 3라운드에서 논란에 휩싸입니다. 러프에서 공이 지면에 박혔는지 박히지 않았는지를 확인하기 위해 경기위원이 도착하기 전에 공을 집어들었기 때문인데요. 상황은 이렇습니다. 10번 홀 리드의 두 번째 샷이 러프로 향했고 러프에 도착한 리드는 동반 플레이어들과 캐디들, 공 주변에 있던 자원봉사자들에게 공이 튀는 걸 보지 못했다는 답변을 받습니다. 그리고 공이 지면에 박혔다고 판단하죠. 골프 규칙 16.3에 따르면 일반 구역에 박힌 볼은 벌타 없이 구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리드는 마크한 뒤 공을 들어 지면에 박힌 상태인지를 확인합니다. 그리고 경기위원을 불러 다시 한번 확인하죠. 현지 SNS 유저들은 경기위원이 오기도 전에 독단적으로 이런 절차를 진행한 리드를 비판합니다. 그러나 경기위원은 공이 지면에 박힌 상태가 맞고 리드의 행동에도 전혀 문제가 없다며 무벌타 구제를 선언합니다. 대한골프협회의 골프 룰을 담당하는 구민석 과장도 리드의 구제 절차엔 전혀 문제가 없다. 골프 규칙 16.4에 따라 플레이어는 구제가 허용되는 상태인지 확인하기 위해 볼을 집어 올릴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경기위원을 부르지 않아도 전혀 문제될 게 없는 상황이라고 말이죠. 외신은 키보드 워리어들이 실제 사실이나 경기 규칙엔 별로 관심이 없어 보인다고 지적했습니다. 대중의 이런 반응은 리드의 과거 전적 때문인 것 같은데요. 리드는 2019년 히어로 월드 챌린지 3라운드 waste area에서 샷을 준비하던 중 연습 스윙을 하며 클럽으로 볼 뒤에 모래를 두 번이나 밀어내 라이를 개선했습니다. 이 장면은 고스란히 카메라에 잡혔고 리드는 카메라 각도 탓이라며 라이 개선 의도가 전혀 없었다고 항변했지만 결국 이벌타를 받았습니다. 일주일 뒤 열린 프레지던트컵에서 리드는 갤러리들의 집중 타깃이 됐습니다. 상대팀인 호주 갤러리들은 리드에게 사기꾼, 계속 파보라고 이 친구야 등의 조롱을 해댔습니다. 리드는 참지 못하고 갤러리를 향해 삽질하는 행동도 했고요. 급기야 리드의 캐디는 경기 도중 관중과 싸우기까지 했습니다. 2018년 마스터스 챔피언이 된 뒤엔 역대 가장 인기 없는 마스터스 우승자라는 혹평이 쏟아졌습니다. 2008년 대학 시절 알까기와 절도행각, 음주 등으로 골프부에서 추방된 적도 있었고요. 2014년 캐딜락 챔피언십 우승 후엔 나는 세계 5위 안에 드는 재능을 가졌다는 오만한 발언으로 반감을 샀습니다. 순탄치 않은 가정사도 공개됐죠. 뉴욕타임스는 가장 환영받지 못한 패트릭 리드의 팬, 그의 아버지라는 제목의 기사를 게재했는데요. 리드의 부모는 마스터스가 열린 오거스타에서 불과 6마일 떨어진 곳에 살고 있었지만 아들이 우승한 대회에 초대받지 못했습니다.
2012년부터 부모와 의절했기 때문이죠. 리드가 22살 때 4살 연상의 아내 저스틴과 결혼하면서 불화가 생겼다고 합니다. 당시가 부모와 왕래가 끊긴 2012년입니다. 2014년 US 오픈에선 리드의 부모가 친구들로부터 출입 배지를 받고 갤러리로 갔는데 부모를 발견한 리드의 에이전트가 혹시 모를 사태에 대비해 보안 요원을 시켜 출입 배지를 압수하기도 했습니다. 이 때문에 리드의 인성 논란이 불거지기도 했죠. 룰을 속인 적은 있어도 리드의 골프 실력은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고 하죠. 환상적인 숏 게임과 투어에서 손꼽힐 만큼 강한 멘탈을 탑재한 리드는 최근 4년간 꾸준히 1승씩을 거두며 PGA 통산 9승을 달성했습니다. 영화에서 악당은 스토리에 재미를 주는 요소입니다. 리드 역시 말도 많고 탈도 많지만 어쨌든 투어 스토리에 다양성을 주는 인물임은 분명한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패트릭 리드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다음 시간엔 또 다른 선수에 대해 집중 탐구해보겠습니다.